좀 줄까?
저는
병이 더 비싸다.
근데 소스가 엄청 빨개.
야!
자, 오늘은 요즘 것들의 먹을 것들을 엄마 아빠가 체험을 해보는 거야, 시식을.
줄여서 요것들.
첫 번째, 롯데리아 버거입니다.
오, 나 좋아해.
요즘
폴더.
폴더버거.
뭐야, 이거 접어서 먹자? 찢으면 안 돼?
아, 찢어도 돼요.
오, 이거 접어져 있네? 오, 왜 이렇게 커?
이것이 바로 무엇일까요?
뭐야? 샌드위치?
뭐 샌드위치야? 햄버거 아니야?
햄버거가 이렇게 나오네, 요즘에는.
폴더 버거라. 폴더 버거, 폴더 버거.
폴더가 뭐야?
접는다. 접어져 있잖아.
접는다.
그래서
우와,
오, 짱이다.
저는 배고파요.
좀 줄까?
어때요?
그냥 뭘 말하라고.
아니, 뭐 맛있다,
먹은 거 소감.
아니야, 틀려.
별로다.
아빠는 여기 치즈 들어갔는데 엄마 안 들어갔어.
아니야, 똑같아.
일단 엄마도 여기
원래 남의 떡이 더 커 보이는 거요.
여기 양파 있어서 그래도 괜찮다.
괜찮아?
엄마는 느끼할 줄 알았는데.
맛있어? 롯데리아가 광고를 했어. 이제 버거 접습니다 이래가지고 사람들이 엥? 버거 사업을 접는다고? 이랬는데 알고 보니까 버거를
음,
버거를 접습니다.
접는다는 소리였어.
아, 머리 좋다.
음, 맛있다. 양파가 들어가서 맛있어. 엄마 이런 거 잘 안 먹잖아.
엄마는 안 먹는다고 해놓고 제일 많이 먹잖아.
지금 배고파서 또 그래.
맛있다.
맛있어?
음.
그래서 원래 먹방 유튜버들은
첫 맛은 뭐가 어떻고 끝맛은 어떻고 좀 약간 상세하게 해봐.
묘사.
지금 우리 먹방 찍는 거야?
네.
먹방이야.
내가 먹방 배우냐?
응.
웃기고 있네.
근데 이건 왜 없어, 엄마는?
하나로 나눠 먹어야 돼요.
예산 부족으로. 아빠가 먹방을 잘 찍으면 이런 것도 두 개를 먹을 수 있어.
그래.
안 되겠다. 한 사람당 세 문장으로 이 폴더버거의 맛을 설명하세요. 자, 아빠 먼저 시작.
그럼 고기가 뭐 들어있어?
비프.
그래, 어쩐지 그만 놔두라. 그 다음에 여기 치즈 들어있지?
어. 지금 보이는 것만 말하고 있잖아.
아, 사실
아무튼 맛있어.
얼마면은 사 먹을 것 같아요?
이거 한 3, 4천 원 하겠는데?
그 이상이면 안 먹겠다.
그치.
엄마는 한 4,000원?
이거 가격 5천 얼마인데. 오늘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먹는 걸로.
분명히 더 비싸다.
언니는 어때요, 이거? 먹어보니까?
저는 맛있어요. 근데 저는 솔직히 저도 약간 좀 한식파여가지고 근데 약간 그건 좋았어. 특이하잖아. 폴더버거. 제가 또 브리또를 좋아하거든요.
응.
약간 그런 느낌 나서 좋아요.
아. 그럼 브리또랑 이거랑 선택하자면?
브리또.
두 번째 음식은요.
응.
짜자잔.
이거 뭐야? 몰래 <laughs> 비빔면.
불닭 비빔면, 불닭. 엄청 또 매운 건 모양이다, 너.
도전장.
뭐 여기서 뭐 광고 하냐 지금 이거.
아니, 요즘 이게 불닭볶음면 알아요? 그 회사에서 비빔면까지 나온 거예요.
꼭 과자 같아.
그지?
어.
소스가 어떻게 돼 있죠?
불닭 비빔면.
아이고, 건우 왔어.
그다음에 이건 도전장까지 있네.
아이고, 우리
어.
그냥 이걸로 먹든지 이거 더 넣어서 먹든지 둘 중에 하나라는 거구만.
우와, 아빠 짱이다.
어떻게 하고 싶어?
이것만 하자.
그래도 맛은 봐야죠.
그래.
선택하세요. 도전장 내미실 거예요? 아니실 거예요?
아, 야, 우리가 무슨 타이틀 매치도 아니고 돈 내기도 아닌데 목숨 걸 필요 있냐?
이거 다 먹으면 세아가 아빠 돈 한 번 더 쏘는 걸로 하자.
얼마 쏘는 거?
진짜 완전 자본주의사예요.
도전장을 냅니다.
근데 소스가 엄청 빨개.
안돼, 안돼, 안돼.
다 넣지 마. <laughs> 조금만.
다 넣었어?
다 넣지. 이거 쫙 빨았잖아.
근데 아빠는 근데 매운 거 좋아하잖아.
매운 거 섞어주세요.
술 뒤지게 먹고 그 다음날 갑자기 매운 게 땡길 때가 있어.
아빠 비빔면 좋아하는데 이제 안 맵기만 하면 괜찮겠다.
이게 도전까지 한 거예요. 보통 비빔면이 아니에요.
근데 냄새는 지금 입이 막 침이 고여.
근데 확실히 색깔이 이게 훨씬 연하네.
색깔이 확실히 틀려.
와, 색깔 진짜 다르다.
궁금해.
자,
너무 매울 것 같아.
도전장?
어때? 어때?
먹을만 할 것 같아. <laughs> 먹게
진짜요?
아빠 연기하는 거지?
아니, 진짜.
진짜로?
매워?
하나도 안 매워.
하나도 안 매워? 물 필요 없지?
하나도 안 매워. 하나도 안 매운데 너희들 먹어라.
엄마는 어때요? 그거 기본 거?
이거는 먹을만해.
먹을만해?
그거 먹어보고.
이것도 약간 매워.
자, 언니 드셔보세요.
이것도 약간.
나 매운 거 진짜 잘 못 먹어. 엽떡도 맨날 순한 천사만 먹는데.
아, 진짜?
엄청 매워 이거.
맵지?
또 매워?
조금 있다가 매운맛이 오지, 그지?
와, 진짜 맵다 이거.
진짜? 역시 도전장.
세아, 너 한번 먹어봐.
나 먹을래.
이것도 절반씩 먹어.
세아, 너 그렇게 먹다가 죽어.
이 입술이 완전 매워.
확 나와. 그럼 어디 한 입만 먹어볼까?
얘 잘 먹는데 얘?
아, 맵긴 맵네.
잠깐만. 너무 매워. 너무 매워.
촬영 중단 사태. 세아 죽어. 죽을라 그래.
어우.
근데 이거 먹어도 되는 거지?
먹어도 되지.
먹어도 되니까 팔지.
이거는 약간 매콤해서 맛있어.
아빠 못 먹겠으면 먹지 마.
이거는 솔직히 진짜 맛있다.
와, 이거 색깔 보이시죠? 와우.
아.
와.
응. 이제 그만?
응.
먹다가 이거 먹으니까.
구호식품, 구호식품.
아. 응. 야!
아빠 울지 마. 아빠 남자는 태어나서 세 번 운대.
야, 매운 데다가 뜨거운 계란 먹어보니까 더 뒤져 불겠어. 아우, 구호가 아니고 순수하게 먹방이라면은 맛있는 음식을 맛있게 먹으면서 아, 이거 너무 맛있어요 여러분, 아, 이건 너무 맛있어요 막
아, 계란?
<laughs> 여러분 이거 맛있어요.
그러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꼭 이런 함정이 있구만.
그러니까 도전장이 진짜 도전장이긴 하네.
그러게. 거기가 도전장이라는 게 참 신기하다.
근데 약간 재밌긴 하다.
짜잔!
몽쉘? 몽쉘?
몽쉘 뭔가 특이하지 않나요?
몽쉘은 얘, 오.
아,
근데 여기 무슨 맛이라고 써있어요?
레몬 그린티.
몽쉘이 왜 이렇게 조그매졌어?
맛이라고?
그러게 왜 이렇게 조그매졌어?
요렇게 큰데.
설마 과자 가격을 올리기보다 양을 줄여버리는 거지.
응, 응. <laughs> 양을 줄여.
봐봐. 왜 너무 조그매요?
이거 원래 초코파이처럼 좀 커야 되는데.
이거 아빠 얼굴이랑 비교했을 때 그냥 아빠 눈만 해.
그니까. 그러게 안경 알만해.
눈만 해요. 안은 너무 예쁘다.
가운데. 우와!
어, 근데 고급스러워 보인다.
무슨 맛이죠?
초콜릿, 그다음 레몬, 그다음에 녹차.
음.
맞냐? 녹차?
그냥 읽으신 것 같은데요?
그냥 읽었잖아.
나한테 지금 어떠냐고 물어봤냐?
어.
입안이 온통 마비된 사람이 맞아요?
엄마는 어때?
엄만 달아.
달아?
너무 달아?
엄마 또 단 거 안 좋아한다 그럴 거지.
응.
그러고서 하루에 아이스크림 2개씩 드시는 분.
그러니까 이거 후기 1번. 크기가 너무 적어졌다.
크기가 진짜 작다. 근데 뿌띠라고 써있네.
그 대신,
아, 뿌띠 몽쉘.
그 대신 많이 먹는 거지.
근데 나는 사실 원조가 더 나은 것 같아.
몇 개를.
옛날에는 몽쉘 통통이라고 했어.
아, 맞아.
맞아. 맞아.
왜 여기 몽쉘 통통이 없어?
몽실 통통. 그래. 그래가지고 입단만 했잖아, 입단만.
여긴 통통하지가 않은.
이거는 몽실 빼빼야, 몽실 빼빼.
몽쉘 빼빼.
아빠가 이야기한 대로 물가는 오르고 하는데 자꾸 과자 가격을 인상하면 소비자들이 거시기하니까 퀄리티를 약간 높이면서 부피를 싹 줄인 거야.
아, 맞아, 맞아.
그렇지, 그렇지. 솔직히 나는 이런 특이한 맛 좋아해가지고 맛은 있어.
오늘은 또 영어가 되네. 센시티브한 사람들은 이 섬세하게 맛을 그 delicate가
맞아. 딱 세연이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아빠 영어 할 때 표정이 왜 이렇게 되는 거야?
그린티.
네.
표정이 이렇게 돼. 이렇게.
근데
영어 할 때 표정이 이렇게 돼.
내가
양념 감자.
이미 양념이 돼 있는겨.
어때, 감자는?
감자만 나고만 뭐 무슨 어쩌고 그래. 햄버거는 햄버거 맛이고 감자는 감자 맛이요. 나는 이럴 때가 제일 열받아. 라면 먹을 거야 안 먹을 거야? 그러면 안 먹는다고 그래. 먹을 것 같으면은 그거 봐가지고 세화랑 나랑 하나를 갈라 먹어야 되잖아. 엄마 먹는다 그러면 두 개를 끓이면 딱 좋아. 근데 하나 끓였잖아. 와서 이거 뭔 맛이야? 하면서 한 번만 집어도 확 줄어들거든. 근데 그럼 면에
이거 진짜 엄마 습관이야.
맞아.
거의 절반 이상을 엄마가 또 먹어버려.
그러니까 맛을 보여주질 마.
그리고 나는 그때 또 지적을 하거든. 그렇게. 아니 왜 먹는다고 하면 내가 아까워서가 아니고 이 양 조절이 실패되잖아.
응.
먹는다고 하면 두 개를 끓이면 되는데 왜 안 먹는다 했다가 먹으면 아 이런 거 가지고 뭐 라면 좀 먹었다고 뭐라고 한다고 성질 내버려.
맞아, 맞아.
그냥 아니 그런 말 하지 마.
요즘엔 안 먹잖아.
<laughs> 안 먹어. 그런 것을 뭐라 그러는지 아냐? 방귀 낀 놈이 성질 낸다는 뜻이야.